꿀쌤 안녕하세요. 오늘 고민이 있어서 왔는데, 안녕하세요. 꿀쌤이에요. 오늘 어머니는 어떤 고민이 있어서 뭐가 그렇게 속상하세요? 왜 엄친아라고 하죠? 제 친구 아이들은 왜 이렇게 훌륭한 아이들이 많은 거예요? 엄친아요. 그렇죠. 엄마 친구 아들. <laughs> 아이들이 정말 제일 싫어하는 존재죠. 나는 관심도 없는데 엄마가 매일매일 이야기하는 그 엄친아. 정말 현실에 존재할까 싶은 너무나 완벽한 아이인데요. 엄친아 때문에 고민이시군요. 도대체 우리 집에 와보면 이도저도 아닌 아이들인데 도대체 내 아이들은 양에 안 찬다는 거죠. 남의 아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나 훌륭해요. 제 친구 아이들은 너무 훌륭하고 너무 잘하고 완벽하고 그런데 우리 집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항상 자괴감이 들거든요. 친구나 옆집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 자괴감이 드는데 제가 아이를 잘못 키우고 있는 걸까요? 엄친아. 그런데 말이에요, 어머니. 엄친아라는 게 정말 현실에 존재하기는 하는 건가요? 전설 속에만 존재한다는 이야기도 있거든요. 어머니 친구나 옆집 엄마가 정말 아이의 실상을 다 얘기하는 걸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 우리 SNS의 허상이라고 하잖아요. SNS 인스타에 너무 멋지고 행복한 모습만 올리잖아요. 자기가 우울하고 슬프고 다운되고 안 좋은 이야기는 잘 오픈을 안 하죠. 남한테 굳이 그것을 이야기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 엄친아라는 것도 SNS의 허상처럼 존재하지 않는 사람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종종 합니다. 우리가 그 아이와 그 엄마의 24시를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 엄마가 이야기하는 아주 짧은 부분, 일부분, 좋은 부분을 보는 거죠. 살다 보면 사람이 완벽하지는 않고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요. 속상한 일, 아이와 부딪히는 일, 아이가 힘들게 하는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혹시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좋은 얘기만 하는 건 아닐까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SNS의 허상이다, 다 보여주지 않아서 그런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그러면은 저도 친구를 만나거나 그럴 때 좋은 모습만 보여줘야 될까요? 저는 아주 친한 사람한테는 잘 못하는 모습, 아이들 부족한 모습도 보여주고 싶은데 그 엄마들이 그렇다면 솔직하지 않은 걸까요? 사실 남한테 자랑하고 싶은 것은 기본 욕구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 아이가 못하는 점, 내 아이와 트러블이 있었던 점을 꺼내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항상 내 아이만 부족해 보이고 내 아이만 문제가 있어 보이는 거죠. 솔직하지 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란 생각이에요. 100% 솔직하지 못하다기보다는요, 그 아이가 갖고 있는 100%의 모습을 다 이야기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를 키우면서 속상한 이야기, 부딪히는 이야기, 이게 왜 이렇게 안 될까라는 이야기는 아주 가까운 사람한테 하게 되죠. 남편이라든지 언니라든지 이런 사람한테는 그 속내를 다 이야기하지만 보통은 많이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내 아이가 썩 괜찮은 아이예요 라는 평가를 받고 싶기 때문에 그 모습을 다 솔직하게 오픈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그렇긴 하죠. 저도 아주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진 않지만 속상한 모습이 있어서 그런 모습을 나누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엄친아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게 선생님 생각이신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이런 지점에서 부딪히고 쿵쾅거리고 하는 부분이 있을 텐데 SNS의 허상처럼 그것을 굳이 드러내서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엄친아로 남을 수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점이죠. 예를 들어 서울대를 보낸 엄마들 이야기 들어보면 항상 행복하다고 하시나요? 서울대를 갔지만 거기까지만 가고 모든 거를 포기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서울대를 갔지만 사회성이 떨어져서 더 걱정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키워보고 나니까 꼭 서울대의 스카이가 정답은 아니더라. 오히려 생활력을 가진 아이들이 필요하더라. 내 아이가 공부는 잘했지만 이런 면은 좀 부족하다라고 수뢰하시는 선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선배들이 똑같이 이야기하는 말은요. 아이마다 자신이 가진 색깔이 있고 크기가 있으니 엄마가 그것을 끌고 가려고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시거든요. 그런 경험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엄친아라는 완벽한 존재, 완벽한 허상이라는 것이 반드시 존재한다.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는 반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옆집 엄마, 친하지 않은 엄마가 좋은 점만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에 너무 많이 흔들려서 아이를 비교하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가장 안 좋은 것이 아이 비교인데요. 아이를 대놓고 너는 왜 이러니? 저 옆집 아이 이런데 너는 왜 이래? 라고 이야기는 하지 않을지 몰라요. 그게 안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지만 내 마음 안에서 그 집 아이와 내 아이를 비교하면서 내가 스스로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엄친아를 만나서 부러워할 시간에 내 아이의 장점을 찾고 그것에 집중하라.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엄친아가 비교가 되는 것은 사실이고요. 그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엄친아라는 그 허울에 빠져서 나도 남들이 보기에 뭔가 의젓하고 근사한 아이를 내비치기 위해서 나 자신과 내 아이한테 솔직하지 못한 모습, 그리고 나 스스로 아이를 비교해서 깎아내리는 모습은 결코 건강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그럴 시간이 있으면요, 아이한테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를 봐주시는 게 필요해요. 중학생들을 제가 대하다 보면 아이들이 안타까울 때가 많은데요. 가장 안타까울 때는 이 아이들이 가장 바라는 게 바로 인정이라는 거예요. 선생님의 인정도 친구들의 인정도 굉장히 중요한 나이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바라는 가장 중요한 인정은 부모님의 인정이에요. 부모님이 자신을 인정해주고 비교하지 않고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주고 존중해주는 것을 아이들이 얼마나 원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가면 엄마가 누군가와 비교하고 엄친아랑 비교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이가 오히려 마음의 문을 닫게 되죠. 그리고 자기가 가진 장점을 드러내지를 못해요. 그런 부분들이 상처로 남거든요. 아이들이 그런 부분들을 상처를 받아서 위축되고, 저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는 공부를 못해요. 저는 공부 손 놨어요. 저는 별 쓸모가 없는 인간이에요. 저는 잘하는 게 없어요. 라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파요. 이 아이들이 정말 받고 싶은 부모님의 인정을 받고 자란다면 어디서 무엇으로 존재하든 행복할 텐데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춘기 아이들 보면서 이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이 인정이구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그렇지 못한 가정이 사실은 많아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아이를 많이 인정해 주세요. 그대로 칭찬해 주세요. 그것이 아이들의 흔들리는 사춘기 마음을 꽉 잡아주는 아주 단단한 동아줄이 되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친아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내 아이를 내가 얼마나 인정해 줬던가, 얼마나 사랑의 눈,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봤던가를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이가 자라면서 우리는 어릴 때 가졌던 그 경이로움을 잃죠. 아이가 숨만 쉬어도 박수치고 행복해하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점점 아이가 자라면서 기대하는 것이 커지고 해내야 될 것이 커지죠. 때로는 아이가 그냥 가만히 있는 존재로 머물 때 그 경이로움으로 바라봐 주시는 게 필요해요. 저도 저희 아이들 이렇게 보면서 때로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사랑이 가득 담긴 눈으로 바라볼 때가 있어요.
엄마 왜? 라고 물어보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네가 네 존재만으로도 너무 소중해서 엄마는 너무 정말 감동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그때 아이가 삐죽삐죽 새어나오는 미소를 짓습니다. 그런 것들이 마음 안에 쌓이면은요, 어떤 엄친아보다도 멋진 아이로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남의 엄친아를 바라보기 전에 내 아이의 장점과 내 아이를 인정하는 훈련을 먼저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엄친아라는 존재에 두려워서 떨지 마세요. 아이를 비교하기 전에 아이의 장점이 무엇인지를 찾아보는 연습 해볼게요. 인정을 하다 보면 내 아이도 언젠가 그렇게 다른 사람이 바라볼 때 와, 정말 탐난다, 정말 잘 자랐다, 정말 멋지다 하는 아이로 자랄 수 있을 테니까요. 엄친아를 부러워하기 전에 내 아이를 한 번 더 인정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고민일 때는 또 꿀샘을 찾아오세요. 중학탐구생활입니다.